자, 이런 내용을 하나 볼게. 자, 평면 위에 두 점이 있대요. 자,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m 대 n이 되는 점들이 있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m 대 n이 되는 그런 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점들을 갖다가 우리가 다 이어보면 그게 이제 원이 되거든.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m이야. M. 길이가 m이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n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또 다른 m 대 n이 있겠지. 예를 들어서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m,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n, 요런 정도. M 대 n. 그 비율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요런 상황인 거야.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가서 이렇게 돼서 여기 M 대 N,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M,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N, 요런 점, 요런 점들이 있거든. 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M 대 N 한 요런 정도가 될 수도 있겠지. M 대 N 이런 정도. 그래서 이 점들을 다 이어주게 되면 얘가 어떻게 되냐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M 대 N으로 유지가 되는 이런 상황에서의 이렇게 생긴 이런 원이 되어요. 원. 이런 원. 자, 여기부터 요 점까지 길이도 M 대 N 이렇게 유지가 되는 것이고, 요 점부터 요 점까지도 M 대 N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요런 점들의 자취, 요런 점들의 모임, 요런 점들의 집합, 요 원을 갖다가 우리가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폴로니우스의 원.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요 원의 방정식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그런 방법이 있거든. 그래서 그 방법에 대한 설명을 좀 할 거야. 자, 요 점을 A라고 두고 요 점을 B라고 둘게요. 그리고 요 위에 있는 요 점을 갖다가 내가 P라고 둘게. 그 P는 일단 x, y라고 우리가 쓸 수 있겠지. 그지? 그러면 A부터 P까지 거리랑 P부터 B까지 거리가 항상 일정한 M 대 N을 유지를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AP 대 BP가 항상 M 대 N을 유지를 하는 거라고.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점이 0,0이고 0,0이고 B라는 점이 3,0이야. 3,0. 자, 그러면 AB에서 거리가 2대 1인 그런 점들의 모임, 그런 점들의 집합에 대한 그런 도형의 방정식이 뭐냐라고 물어본 거야.
야, 그러면 봐봐. P라는 점이 있어서 A가 0,0이고 B가 3,0이야. A가 0,0이고 B가 3,0인 거야. 그 예를 들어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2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1인 거야. 여기 요 점. 그러니까 요 점은 뭐가 되겠어? 얘는 척 봐도 이제 2,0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겠지. 그제? 자, 그리고 뭐 여기서 요렇게 이어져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뭐 2대 1이 되는 요런 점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요런 원, 요렇게 생긴 요런 원에 대한 방정식을 물어본 거라고. 요런 원. 여기가 항상 2대 1이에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도 2대 1. 여기부터 여기까지도 2대 1. 어? 근데 봐봐. 얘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2대 1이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1의 비율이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도 1의 비율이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요 점은 아마도 6,0 한 요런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거야. 됐지? 야, 그러면 우리가 이 방정식을 어떻게 만들어 주냐면 이제 첫 번째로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돼. 요 내분점이랑 외분점이 요 원의 지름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요 점과 요 점의 중점이 아마도 이 원의 중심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3,0하고 6,0의 중점이니까 얼마야? 2분의 3 플러스 6 이렇게 따지면 될 거고, 2분의 3 플러스 6, 2분의 0 플러스 0 이렇게 따져주면 돼. 그게 뭐겠어? 4,0이겠지. 그 요 원의 중심이 4,0이라는 얘기인 거야. 4,0. 그러고 나서 봤더니 여기가 4,0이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2가 될 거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2가 될 거고. 맞지? 그지? 응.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2니까 요 원의 반지름이 2라는 얘기인 거고, 중심이 4,0이고 반지름이 2니까 우리는 요 식을 x-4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4 이런 정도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인 거지. 자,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도 하나 소개를 할게요. 자, 일단 요 위에 P라는 점이 있어서 P가 x, y야. 그럼 일단 AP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지. AP의 길이. 자, AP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겠어요? AP의 길이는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일 거야. 그치? 다음에 BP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 BP의 길이. BP의 길이는 루트하고 x에서 뭐 뺀 거? 3 뺀 거. x 빼기 3에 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y에서는 뺄 게 없죠. 자, 근데 AP랑 BP에 대한 비율이 2대 1이었대. 그러니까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요거 대 루트 x-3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얘가 2대 1이었다라는 거야. 그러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을 하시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을 하시면 2배에 얘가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런 정도로 정리가 되겠지. 자, 양변에 루트가 있으니까 우리가 제곱을 해줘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얘는 4에 가로 열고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될 거고, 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될 거니까 얘는 4x제곱 마이너스 24x, 자, 플러스 36 플러스 4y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0 이렇게 쓸 수 있겠네. 맞죠? 그 정리하십시다. 정리하십시다. 자, 3x제곱 3x제곱 플러스 3y제곱 마이너스 24x 플러스 36은 0 이렇게 될 거니까 양변을 3으로 나눠서 최종적으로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2는 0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이고, 얘는 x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y제곱 할 거고, 자, 여기 얼마 더해졌니? 플러스 16 마이너스 16 이렇게 들어갔겠지. 요 플러스 16은 여기 들어갔을 것이고, 마이너스 16 플러스 10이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4가 넘어가면 플러스 4가 되어서 우리가 이렇게 똑같은 식을 이렇게 얻어줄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인 거야. 잠깐 그 아폴로니우스의 원이 어떤 건지 다시 한번 보여줄게. 자, 여기 원점이 있고요. 자, 원점에서부터 10까지. 자, 이 원점에서부터 10까지 거리가 3대 2인 3대 2인 이런 점들을 한번 찍어볼게. 3대 2. 여기 내분점이 3대 2라는 점이 있겠지. 자, 이 점이 P야. 자, 여기 30이라는 점도 이제 3대 2로 외분하는 점이 되겠지. 이 점도 P라고 볼 수 있겠지. 여기다가 이런 원을 하나 만들어 볼게. 자, 그럼 이렇게 원이 하나가 생기는데, 자, 이렇게 원이 하나가 생기는데, 요 위에 어떤 점 P가 있어서 요 O부터 P까지 거리랑 P부터 A까지 거리를 따져보면 요 위에서 모든 선들 P와 O, P와 A의 요 길이의 비가 항상 3대 2가 돼. 3대 2, 뭐 3대 2, 3대 2, 3대 2, 3대 2. 모든 점들의 OP와 OA의 길이의 비율이 3대 2인 모든 점들을 이어준 요런 상황, 요런 거를 갖다가 우리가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요 P랑 여기 있는 요 놈은 내분점일 거야. 내분점. 여기는 요 놈은 내분점이겠지. 그 요 놈은 외분점일 거잖아. 그러니까 내분점하고 외분점의 중점이 요 점이 이제 원의 중심이 된다라는 그런 내용인 거야, 이게. 물론 P부터 여기까지, P부터 요 원의 요 이름을 I라고 둔다면 PI의 길이와 IP의 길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랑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항상 같은 이런 상황일 거고, 그 길이가 반지름이 되는 경우인 거고, 이런 게 이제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는 거야. 자, 그럼 문제 하나 더 볼게. 자, A라는 점이 마이너스 4,0이고 B라는 점이 2,0이래요. 자, 거리의 비가 2대 1인 점이 나타내는, 거리의 비가 2대 1인 요 점들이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한번 볼게요. 자, 마이너스 4,0이라는 점이 여기 있을 것이고, 마이너스 4,0이라는 점이 있을 것이고, 여기 2,0이라는 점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쭉 이어준 거를 갖다 2대 1로 나눠주는 그런 점들. 2대 1, 2대 1, 2대 1. 여기 2대 1, 2대 1 이렇게 된 거야. 2대 1. 얘가 2대 1인 거야. 2대 1. 여기서 이렇게 2대 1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생긴 이런 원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야. 이런 원. 이렇게 생긴 이런 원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야. 2대 1, 2대 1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는 2대 1 내분점이겠지. 내분점. 그러니까 2대 1 내분점이면 마이너스 4부터 2까지 내분점이니까 어떻게 따져? 2대 1, 2 플러스 1 써주고, 여기다가 얼마 써주고? 2 써주고, 여기다가 2 써주고, 여기 마이너스 4 써주고, y좌표는 2대 1, 2대 1. 어떻게 돼? 2 플러스 1 써주고, 여기 0, 0 이렇게 들어가면 0, 여기에도 0 이렇게 들어가시면 얘가 내분점의 좌표가 되겠지. 내분점의 좌표 얼마예요? 3분의 4 마이너스 4니까 0이겠지. 그러니까 얘는 0, 얘는 뭐겠어? 얘도 0이겠지. 0, 0. 얘가 이제 요 점의 좌표가 된다는 거예요. 요 점의 좌표. 얘가 0, 0. 이렇게. 자, 2대1 외분점은 어떻게 될까? 외분점. 2대1 외분점은 여기서 마이너스로만 바꿔주면 되겠지. 그냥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1분의 8 이렇게 될 거니까 8, 8, 얘 마이너스로 바꾸나 마나 어차피 똑같이 0일 거야. 그치? 그 여기는 요 점이 뭔 거야? 8, 0인 거야. 이렇게 따지는 거야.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8일 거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8일 거고, 여기 중간에 얼마가 있겠어? 4,0이 있겠지. 4,0. 그치? 중점이잖아. 얘랑 얘랑 더해서, 얘랑 얘랑 더해서 2로 나눠주시고, 얘랑 얘랑 더해서 2로 나눠주시면 될 거야. 그치? 자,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예요? 4부터 8까지니까 얼마겠어? 4겠지. 여기부터 여기까지도 4겠지. 그러니까 얘는 반지름이 4고 원의 중심이 4,0인 이런 방정식이니까 x-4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얼마야? 4, 4, 16. 이런 정도로 들어가면 이제 얘가 뭐가 되는 거다? 이 자취의 방정식이 된다라는 내용인 거야. 아폴로니우스의 원. 요 점들의 자취에 대한 그런 내용인 거다. 자, 이렇게도 한번 볼게요. 두 가지 방법 다 알고 계시면 좋고, 뭐냐면 여기 위에 어떤 점 P가 있어서 요 P가 x, y인 거야. 그럼 요 점에서부터 요 점까지의 거리, A라는 점에서 AP의 길이랑 BP의 길이의 비율이 항상 2대 1인 거라고. 항상 2대 1. 그럼 AP의 길이가 어떻게 되겠어? AP의 길이. AP의 길이는 루트 하고 뭐겠어? x 플러스 4의 제곱이겠지. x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이렇게 들어갈 거고, BP의 길이는 루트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근데 AP랑 BP의 비율이 항상 2대 1이잖아. 그치? 그러면 루트 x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제곱 대 루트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얘가 항상 2대 1일 거니까, 항상 2대 1일 거니까 이런 상황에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라는 성질을 써주시면 얘는 이 루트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루트 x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지. 그 양변을 제곱을 시켜주시면 얘는 4의 x제곱 마이너스 얼마? 4x니까 16x. 그 다음에 플러스 4할 거니까 플러스 16 플러스 4y 제곱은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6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될 것인데, 얘들을 다 넘겨주시면 얘는 4x제곱에서 x제곱 빠지니까 3x제곱이 될 거고요. 4y제곱에서 y제곱 빠지니까 플러스 3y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8x 넘어가십니다. 마이너스 24x 되실 거고요. 플러스 16 플러스 16 넘어가면 마이너스 16 될 거니까 는 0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까지 되셨죠? 자, 3으로 나눠줍시다. 3으로 나눠줍시다. 그러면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얼마? 3, 8, 24 이렇게 될 거니까 이렇게 쓸 수 있을 것이고, 얘를 갖다가 표준형으로 좀 고쳐주시게 되면, 와우! 표준형으로 고쳐주시게 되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마이너스 16 플러스 y제곱은 0 이렇게 쓸 수 있을 것이니 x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16 이렇게 되어서 아까 전에 나왔던 저놈하고 똑같은 이런 상황이 된다라고 우리가 봐주시면 된다는 내용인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아폴로니우스의 원까지 마무리를 하시고요. 원의 방정식을 마무리를 할게요.